찌라 찌라. 백멍이 이렇게 시작부터 신났어. 오, 멋지구나. 그것은 뭡니까? 위스 마시멜로맨을 쓰러뜨린 보상으로 버스터즈 협회로부터 받았어 찌라. 비백멍이 수트, 버스터즈 백멍이 수트네요. 위스 마시멜로맨이라 한다면 그때의 싸움에서 우리들 도와주었던 그 거대한 로봇은 대체... 아, 로보트가 날려버렸지, 위스 마시멜로맨. 로보냥 28호씨야. 음? 애초에 어째서 너무 착해는 그때 로봇과 함께였던 거냐? 그거야, 친구니까 말이야. 깨, 그런 엄청 큰 거와 어느새 친구가 된 거야, 주라. 에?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모두도 몇 번이나 만났잖아. 싫다. 까먹은 거야? 자, 위스 마시멜로맨과 싸우기 전에 미래의 세계 갔을 때 그도 함께 싸워줬잖아. 그러니? 설마 로보냥 28호라는 게? 그렇지. 로보냥 F였던 거야, 주라. 로보냥, 로보냥 F, 로보냥 28호. 응, 미래의 세계에서 이별할 때 그가 말했었지? 무슨 말 했나? 좀 더 커다란 남자가 되고 싶어 라고 말이지. 너무 크잖아요. 랄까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고. <laughs> 너무 크잖아. 분명 솔직한 마음을 가진 너무 착해이기 때문이야말로 아무런 의심도 없이 로봇냥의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었겠지. 솔직함이라는 건 뭔가 굉장해. 하지만 28호씨 그대로 어딘가로 날아가 버려서 그 이후 계속 연락이 되질 않아. 그때 감사의 표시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되어버린 거지? 글쎄, 다이나라로 같이 떠났나 보지. 어? 제11화 배틀은 계속된다. 어디까지고? 다녀왔어냥. 이야, 오늘도 여러분 대활약이었네요. 모두들 큰일이야. 삼면외경, 왜 그러지? 미래의 세계에서 로보냥 28호가 난동을 피우고 있는 것 같다.
에? 28호 씨가? 어째서 또 그런 일이? 위스마시멜로맨과 싸웠을 때 너무 힘이 넘쳐버린 탓에 어딘가 이상해진 것 같아. <laughs> 너무 힘이 넘쳐서라니. 뭡니까 그 이유? 그것도 말이야, 난동을 피우는 것은 그뿐만이 아닌 것 같아. 로봇의 모습을 한 요괴들이 모두들 난폭해져 버려서 반란하는 것처럼 되어버린 것 같다고. 멍게, 그건 큰일이야 주랑. 아서 미래의 세계를 구하러 가버리자냥. 자, 그래서 이번에 해볼 미션은 제2차 슈퍼 로보냥 대전 폭주한 로봇 요괴들을 쓰러뜨려라. 미래의 세계에서 로보냥 28호가 대폭주, 요괴월드의 내일을 위해 막아내자. 이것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제11화 같은 경우는 앞부분에 사실은 다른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은 이렇게 뭐 재밌는 건 아니어서 제가 그런 것들을 넘어가고 이렇게 빅보스랑 싸우는 거 해보도록 하죠. 근데 로보냥 28호가 엄청나게 어려워요. 엄청나게 어려워. 좀 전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추천 레벨이 60인가 그랬잖아요. 레벨이 60 정도 돼야지 겨우 이길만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싸움은 어려울 것 같은데 컨트롤로 열심히 싸워보죠. 자, 일단은 여기 난폭하게 된 로보 요괴들을 먼저 없애주죠. 로보냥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로보냥 28호라고 하면은 제가 이 요괴워치 버스터즈 게임에서도 진짜 어려운 요괴 다섯 손가락 안에 뽑힐 정도로 정말 예전에 많이 고생을 했어요. 한 거의 막 5번, 6번 싸워서 거의 겨우 이길까 말까 하는 상대였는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못하면은 다시 또 해야죠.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들하고, 예전에 아마도 플레이를 할 때는 그때 너무 어려워서 인터넷을 통해서 다른 사람한테 도와달라고 해서 겨우 이겼을 거예요. 그렇지만 해보죠. <laughs> 이게 혼자서 하면은 4마리를 전부 다 컨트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녀석들이 자꾸 죽어요. 그게 조금 불안한데 일단은 얘네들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열심히 총만 쏘면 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골든냥까지 잡으면은 일단은 로보 요괴들은 전부 다 처치하겠네요. 폭주하고 있던 로봇은 우선 정리했습니다. 그렇지만 28호 씨는 어디에 있는 거지? 응? 뭔가 들려오지 않는가? 출입 게이트에 주의해주세요. 출입 게이트에 주의해주세요. 등장합니다. 철인 28호가 아니야. 로보냥 28호야.
로보냥 28호 발진! 로보냥 28호. 자, 가보죠. 이게 덩치는 이렇게 큰데 공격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속도도 빠르고 움직이는 것도 빠르고 그 다음에 체력도 엄청나게 많고 방어력도 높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죠? 이 상태로 끝까지 잡아야 돼요. 지금 보셨어요? 한 대 맞으면은 죽기 직전이야. 죽기 직전. 그래서 문제야. 저는 피하면 되는데 다른 애들이 피하지를 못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파 아파. 야, 이무기 죽는다. 이무기. 이게 뭐냐. 다른 애들이 자꾸 죽는단 말이야. 그리고 나중에 막 두 마리, 세 마리 정도 쓰러지면 그때 살려줄 때 진짜 어려운데요. 일단 나머지 애들은 잘 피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죠. 또 빔 쏠 거야, 빔. 미사일 쏘네. 오케이, 오케이, 피해주고. 자, 이게 또 피해, 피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렵다니까. 진짜 빨라요, 얘가. 로보냥 덩치가 저렇게 큰데 진짜 폭주했어, 폭주. 야, 피해, 피해. 저 펀치 맞으면은 거의 데미지 한 200 가까이 나와요. 거의 죽어. 이게 모든 공격이 다 아파요. <laughs> 저 오빠 죽는다, 죽는다. 빔 맞으면은 죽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무슨 슈퍼맨처럼 날아가는데, 이거 날아가는 거 한 번 맞으면은 애들이 다 죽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장 무서운데, 아이고, 오빠 벌써 죽었잖아. 야, 빔 피해주고, 오케이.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잠깐, 잠깐, 오지마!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빔 쏜다. 야, 피해, 피해, 피해. 그렇지. 자, 이렇게 피하면서, 아이고, 이거를 잡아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금 또 날아간다. 이거 날아가는 거 저거를 맞으면은 거의 죽어요. 지금 또 이무기는 왜 죽은 거야? 그러니까 날아가는 거를 가장 조심해야 돼요. 슈퍼맨 같은 거를 조심해야 돼. 미사일도 피해주고. 그러니까, 또 날아간다, 또 날아간다. 자, 이거 꼭 피해야 돼. 이거 맞으면 죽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피해주고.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전파신이 그 네 군데를 작동시키면은 이제 그 찬스, 기절하게 만드는 그 미사일 같은 걸 비볼트라는 걸 쓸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시간이 30초밖에 없어서 혼자서는 4개를 전부 다 작동을 시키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거 작동시키는 건 그냥 포기해야 돼요. 30초라고 하면은 4개를 작동시키려면 7.5초 정도씩 해야지 겨우 되잖아요. 못해요. 혼자서 못해. 제가 여러 번 해봤는데 절대로 못합니다. 그러니까 기절시키는 거는 포기하고 그냥 열심히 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기절을 시키면은 조금 더 빨리 잡을 수는 있는데 혼자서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자, 일단 체력 한 3분의 1 정도 깎았네요. 여기까지는 괜찮게 잘 되고 있어요, 지금.
그렇지. 아, 이거 피해, 피해. 야, 슈퍼맨 이거 피해야 돼. 오우, 야. 저거 맞으면 죽어. 오케이, 내려오면은. 자, 이제 또 로보냥들을 부를 텐데, 아직 아닌가? 좀 있으면은, 불렀다, 불렀다. 이렇게 로보냥들도 또 불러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잡아줘야 돼, 또 이것도. 쟤네들도 은근히 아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또 날라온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렇게 날라오는 게 어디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을 해야 돼요. <laughs> 빠르게 피해줘야 돼. 이렇게 쥐구슬 나왔네. 쥐구슬 저거 먹어야 돼. 자, 저거 먹고 필살기 또 쓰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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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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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이런, 이게 빗나갔어. 야, 데미지가 올라갔는데 그거를 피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싸우는 패턴들은 제가 다 알고 있기는 한데요. 이게 패턴을 알아도 잘 피해야 돼요. <laughs> 아, 또 죽을 뻔했네. 그렇지. 자, 반 이상 깎았네요. 그래도 많이 깎았네. 엄청나게 하늘로 날아가네, 진짜. 미사일 피해주고요. 제 미사일들을 엄청나게 많이 달고 있죠? 저 피해줘야 돼요. 아, 저렇게 맞으면 안 돼, 이무기처럼. 야, 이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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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저 펀치에 맞으면 그냥 죽어요, 바로. <laughs> 바로 죽어, 진짜. 이렇게 피해주고. 진짜 바빠, 진짜. 여태까지 했던 싸움 중에 가장 화면이 어지럽지 않아요? <laughs> 진짜 움직이기 바빠요, 이거는. 오케이. 아직도 체력 많이 남았네. 자, 이번에도 저거는 작동을 시키지를 못하고요. 30초면은 혼자서 못해요, 절대로. 오케이, 피해주고. 30초 동안 공격을 안 받으면 할 수는 있는데 공격을 안 할 리가 없잖아요. 이 로보냥 28호가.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우와, 야, 야, 피해. 오, 야, 위험했다. 자, 로보냥들 또 잡고. 오케이, 오케이. 미사일 피해주고. 그치, 그치, 그치. 잠깐! 아, 야, 야, 야. 큰일 날 뻔했다. 이무기 죽었네. 오케이, 오케이. 이 타이밍에 좀 살려, 살려. 그렇지, 그렇지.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이게 살릴 타이밍이 안 나와요. 너무 많이 죽으면. 그러니까 최대한 죽지 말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부윤, 야, 피해, 피해. 오. 어우, 진짜. 이렇게 부윤형 살려주고요. 좋아, 좋아. 갑자기 멈췄어, 쟤. 우와. 장난 아니야, 공격하는 게 진짜. 그렇지. 거의 다 조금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자, 지금까지 싸웠던 빅보스들 중에서는 이 로보냥 28호가 가장 어려울 거예요, 아마도. 무엇보다 움직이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움직이는 속도가 너무 빨라.
와, 이게 저 지금 플레이하는 걸 보면은 그 움직임을 멈추지 않고 계속 공격을 하잖아요. 이게 피하면서 공격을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렇죠. 쉴 틈이 없어. 야, 야, 아, 다행이다. 이거는 그래도 그렇게 아프진 않아. 자, 이거 피해야 돼. 이거. 어디 갔어? 오케이, 오케이. 자, 피해주고. 이거 또 날르던가? 또 날른다. 저 피해, 피해. 야, 오케이, 피했고. 아, 누구 죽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조금 남았어요. 거의 다 잡았어. 와, 오케이, 피했어. 또 날라간다, 또 날라간다. 자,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 갔어? 또 날라온다. <laughs> 아, 치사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이고. 됐다, 됐다. 자, 이제 잡죠. 잡죠. 자, 자, 자. 거의 다 잡았어. 조금만 더. 그렇지. 야, 힘들었네요. 힘들었어. 그래도 한 번만에 잡았네. 아, 진짜 어려워. 이제 나중에 이것도 빅보스가 지금은 가장 쉬운 모드고요. 어려운 난이도, 그다음에 가장 어려운 난이도 가면은 가장 어려운 난이도는 아마도 혼자서 못 이겼, 아, 이기긴 이기나? 이기긴 이기는데 거의 레벨 99로 마치고 장비를 풀로 맞춰야지 겨우 이겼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나중에 또 어려운 모드도 싸워봐야죠. 자, 그럼 나가죠. 아니, 이거는 로보냥 28호 갑자기 왜 화난 거야?
아케피로.
굉장해. 여러분 덕분에 미래의 세계는 진정된 것 같다. 냥, 좀 더 칭찬해도 괜찮다 냥. 그렇다고 해도 미래의 세계까지 구해버리다니 냥. 우리들 이미 레전드급의 활약을 해버리고 있네 냥. 레전드, 그러고 보니 그렇게 불리던 녀석들이 있었지. 오래전 전설급의 활약을 한 버스터즈 팀이.
위스?
에? 그러십니까? 그렇다. 너희들의 눈앞에 말이지.